바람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마지막 타석 안타 추가. 이정후 다저스 마무리 공략해 안타. MLB 육 경기 연속 출루 행진. 이정후 이십육 샌프란시스코가 구 회 초 팀의 마지막 공격에서 안타를 뽑아냈지만 후속타 불발로 아쉽게 졌다. 이정후의 소속팀 샌프란시스코는 삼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LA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다저스와 원정 경기에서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출장해 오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다. 일 회 초 첫 타석에서 삼 구 삼진을 당한 이정후는 이 회 두 번째 타석에서 바깥쪽 커브를 받아쳤지만 이루수 앞 땅볼로 물러났다. 오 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도 커브를 건드렸다. 이 스트라이크 몰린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존 상단으로 들어오는 커브를 쳤는데 좌익수 뜬공이 됐다. 칠 회 초 네 번째 타석에서 삼 구 삼진을 또 당한 이정후는 구 회 초 팀이 사 대 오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섯 번째 타석에 섰다. 이땐 한가운데 들어오는 커터를 놓치지 않았다. 구 회 초 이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라인드라이브 성타구로 우전 안타를 만들었고 역전의 불씨를 살렸으나 후속타 불발로 팀의 사 대 오 패배를 지켜봐야 했다. 이날 안타를 뽑아내며 이정후는 개막 육 연속 경기 출루를 이어갔다. 시즌 타율은 영 점 이팔육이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구독.